편입 시작엔 편입N.
자, 안녕하세요. 자, 어, 또 시월 모의평가 해설 강의 맡은 강민형 또다시 왔네요. 자, 어, 이번 문법은 쉬웠어요. 이번 문법은 시월에 비해서는 정말 쉬웠고, 어, 문장이 좀 길어도 답이 그냥 곧이곧대로 빡빡빡빡 나오는 문제들이었기 때문에 생각을 많이 안 해도 되는 문제들 위주여서 다 맞췄어야 돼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문장이 좀 길고 뭐 해석하기가 좀 껄끄럽고 이랬기 때문에 중간에 이제 약간 좀 겁먹고 쫄아버리는 친구들이 있었으면은 아마 꽤 틀렸을 것이다. 되게 쉬웠음에도 불구하고. 자, 갑니다. 자, 일 번서부터 갈게요. 자, 오케이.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우리 그 분사구문의 일치라고 하는 파트인데 뭐냐? 기본적으로 분사구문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아이엔지냐 피피냐 요걸 가지고 보통 라이벌로 잡는단 말이죠. 그러면 당연한 얘기지만 요거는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 되고 얘는 목적어가 나오면 안 되고 보통 이런 식이죠. 왜? 얘는 능동이고 얘는 수동이니까. 물론 삼형식이다라는 전제 조건이 좀 있어야 되지만 웬만하면 이렇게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목적어의 유무 가지고 문제를 푼다. 전혀 이상함이 없어요. 전혀 이상함이 없는데 다만 분사구문에서만큼은 여기가 아무리 제대로 맞았다고 해도 여기가 맞았다고 하더라도 전체 문장이 맞다라고는 판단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분사구문은요, 목적어의 유무 가지고만 풀면 안 되고 이 분사구문의 의미상 주어, 의미상 주어, 그것이 보통 주절의 주어죠. 요 주어랑 관련이 있냐 없냐, 얼마나 관련이 되냐, 말이 되냐 안 되냐, 요거까지도 따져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만 맞다고 무조건 맞다가 아니야. 지금도 보면 뉴욕에서 뉴욕에 자리 잡고 있는, 위치하고 있는 이 말이죠. 이때 locate는 분명히 타동사니까 목적어가 안 나오는 게 맞죠. 그러니까 여기 부분 자체는 맞는데 여기만 맞다고 맞는 게 아니라 이 뉴욕에 위치하고 있는 주체가 제대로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지금 여기에 뉴욕에 위치하고 있는 것은 아무래도 건물이겠죠. 그렇죠?
근데 where가 나왔다? 어, 이런 애들은 안 되는 거야. 아무리 해석이 될지언정. 무조건 일단 Metropolitan Museum 여기가 주어가 돼야겠죠. 다 뭐 나머지 다 똑같이. 됐죠? 여기까지? 자, 일단은 요거. 그 다음에 이제 and 문의 구성이라고 나와 있는 이유는 여기에 이제 동사가 들어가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또 다른 동사가 들어가는 건 아니 된다. 그러므로 A번은 탈, A번도 탈락. 그 다음 이제 C번과 D번의 싸움은 이미 이제 동사가 나왔으니까 여기에 나온 아이들은 아마도 이 Metropolitan Museum을 꾸며줘야 된다라는 소리일 텐데 이때 보니까 동사가 refer to예요. 우리 알죠? refer to는 A as B로 가야 되는 거죠. 이때 A가 수동태에서 주어로 넘어가면 요 녀석은 be referred to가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as B가 된다. 이거지 뭘. 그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분사로 바꾸면 당연히 be동사가 being으로 바뀌면서 아마 being은 지워질 거고요. 그래서 referred to B, as B가 얘를 꾸며줘야 되는 요 구조가 될 거예요. 그래서 referred to as B. 답은 C번이구나. D번이 안 되는 이유는요. referred가 아니라 referring으로 나왔으니까 얘는 반드시 referring to 능동이니까 A가 있었어야 돼요. A가. 그러므로 D번 탈락. 자, 어렵지 않았죠? 난이도는 하죠. 당연히 너무 쉬운데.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제 생각에는 그래도 좀 틀렸다면은 요 놈을 좀 틀리지 않았을까? 그래도. 왜냐하면 A번이 좀 먹음직스러워요, 솔직히. A번이. 지금은 as as 그 비교급 원급, 원급 비교의 냄새가 나는 이 문의 구조 문제니까, 문의 구성 문제니까 아무래도 얘가 조금 이뻐 보이긴 해요. 자, 한번 가볼게요. 이러한 어, 기억할 만한 라인, 어떤 선인데 뒤에 보니까 아무리 봐도 뭐 책 이름, 제목이에요, 제목. 그러니까 이러한 제목에 나오는 기억할 만한 구절은 주어 말해주고 있어요. 뭐를? 어떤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문장 끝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important. 자, 우리가 흔히 as as 원급 비교가 들어가게 되면 요때 여기 나오는 앞에 as는 부사, 뒤에 나오는 as는 이 as절 다 합쳐가지고 부사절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상 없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편하죠. 즉 지금도 완전한 문장이 나온 상태에서 as as 사이에 누가 들어갔어? important라는 형용사가 들어갔으니까 이 형용사는 아마도 truth를 꾸며주는 형용사일 것이다. 이걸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뭐야? 중요한 사실을 말해준다. 어, 괜찮네요. 말이. 그때 as as 들어가서 뭐만큼이나 중요한 사실을 말해준다. 딱 좋아요. 그러니까 A번 너무 좋죠. 다만 it was today가 말이 안 되니까. 그죠? today인데 today. 오늘날 중요한 사실을 말해준다. 예전에 그랬던 것만큼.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예전인데 어떻게 today랑 연결이 돼? 그러니까 A번은 탈락이고 나머지는 뭐 more as 이런 것들은 말도 안 되고요. 여기도 as 나왔는데 뭐 도치를 왜 시켜? 이런 애들은 그냥 아예 말이 안 되니까 탈락. 답은 D번이고요. 그럼 뭐야 이제? Important today에서 오늘날 중요한 truth, 사실. 됐죠, 여기까지? As it was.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오늘날에 역시도 중요한 사실을 말해준다 이 말이야. 요때 every bit 조금 어렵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every bit이 뭐지 이러는데 그냥 원급 비교 앞에 every bit라는 표현을 은근히 자주 써요. 그냥 추임새예요. 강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강조라고. 그러니까 뭐 해석할 필요도 없고요. 자, 답은 D번. 살짝 어려웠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중하 정도가 된다. 아니면 중 정도. 중하에서 중 사이 정도. 자, 넘어가고요. 삼 번. 그 여기는, 여기는 보기 보면 금방 나오죠. 보기 보면. 왜냐하면 우리가 연습을 꽤 많이 했거든. 뭐예요? make, make. 어, make 나왔는데 어, 뭔가 it이라는 게 좀 눈에 보여요. 이런 거 눈에 보이면 바로 떠올라야죠. 뭐야? 오형식, 우리가 흔히 엠비씨티에프 동사라고 하는 오형식 가목적어죠? 자, 이때 여기에 it이 붙는다. 아, 좋습니다. 가짜 목적어 좋아요. 그렇지? 그런 상태에서 여기에 일단 목적격 보어가 나와줘야 돼. 막 make 나오고 it 나왔다고 무조건 엠비씨티에프 동사가 아니고요. 여기에 목적격 보어로 명사나 형용사와 같은 아이들이 나와줘야 되고 요게 나왔으면 이제 아, 가목적어가 확실하구나. 이걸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뭐예요? 당연히 이제 짝을 맞춰야겠죠. 짝. 그래서 진목적어 자리에 누가 나온다? 뭐 to부정사 아니면 that절이 나올 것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지금 요 구조인데 어, 일단은 보니까 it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보면은 make it unnecessary, 일단 목적격 보어 제대로 나왔네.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제대로 나왔죠? 음, 그런 상태에서 뒤에 for냐 of냐, 이거는 일단 여기에 to부정사가 나왔으니까 제대로 쓴 거는 맞습니다. it은 it은 제대로 쓴 거 맞고요. 목적격 보어 제대로 나왔고 마지막으로 to부정사 앞에 for 명사, to부정사 앞에 of 명사. 이것은 뭐예요? 이건 의미상 주어 문제지. 의미상 주어 문제니까 우리가 흔히 to부정사 앞에 의미상 주어로 of 명사를 때린다라는 것은 여기 앞에 누가 들어갈 때 딱 하나죠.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주는 형용사. <coughs> 됐죠? <coughs> 자, 사람, 죄송합니다. 사람의 성격 형용사 요거를 나타내주는 거. 그게 나올 때만 of 명사를 때리죠. unnecessary는 사람의 성격 형용사일 리가 없어요. 그러므로 답은 B번이다. 이거고 여기에 이제 making 같은 경우에도 it이 나왔으면은 그럼 얘도 어느 정도 이제 답에 근접한 문제겠죠. 보기겠죠. 답에 근접하다. 근데 안 된다. 왜 안 된다? 요거는 이제 so as to 부정사 용법이기 때문이다. So as to 부정사. 너무나 삐리리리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오케이. 자, 됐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래서 답은 B번. 이, 이 문제도 그러니까 여러 개가 좀 결합되어 있네요. 자, so as to 부정사, 그 다음에 가목적어 엠비씨티에프 동사, 그리고 의미상의 주어. 여러 개가 결합되어 있었어도 그리 크게 어렵지는 않았다. 충분히 맞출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자, 사 번 문제. 어, 되게 쉬워요. 엄청 쉬워야 되는데, 이거는 진짜로. 자, 뭐, 해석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뭐, 몇, 얼마 전에, 뭐, 마, 수년이 지나가기 전, 수년 전이 아닌 이 말이니까, 최근에, 비교적 최근에, 어, 내가 무신론자였을 때, 만약에 누군가가 나에게 물어본다면 이 말이야. 너는 왜 대체 신을 안 믿어? 이 말이겠죠. 이때 believe in, 이 believe in은 뭐뭇의 존재를 믿다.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I believe in God 이렇게 써야지. I believe God 이러면은 어떤 느낌이냐. 나는 신을 믿어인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신은 거짓말 안 해. 이런 느낌이야. I believe you. 나도 거짓말 안 하는 거 믿어. 이런 느낌. 됐죠? 자, 어쨌든 그러니까 B번 이상할 거 없고요. 자, 그 사이에 뒤에 보니까 my reply. 아, 이거는 너무너무 쉽죠. would have pp.
자, 수업 중에 정말로 많이 했어요. 우슈크마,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 들어가면 문법 판정으로 거의 구십구 퍼센트 뭐다? 가정법 과거 완료다. 그러니까 asked 아니고 had asked. 이거는 틀리면 안 됩니다. 뭐 이게 문장도 짧긴 짧았지만 뭐 문장이 아무리 길었어도 이거는 절대 틀리면 안 돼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절대 이, 또 하나 있다가 또 하나 문제 하나 더 나오는데 이 두 개는 절대 틀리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것도 물론 틀리면 안 됩니다. 자, 난이도 최하죠. 이거는 얘기할 거리가 없어요. 자, 오 번. 자, 오 번도 한번 가볼게요. 자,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오 번. 오 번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 자, 일단 한번 가봅시다. 여기도 문장이 좀 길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해석이 잘 안 된다면 좀 밑줄만 좀 보고 눈치를 좀 채야 돼요. 우리는 그걸 좀 연습할게요. 해석, 해석해서 푸는. 물론 제일 좋은 건 무조건 해석해서 푸는 겁니다. 제일 좋은 건. 어쨌든 간에 밑줄만 보고 푸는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자, because. 어, 이거 딱 밑줄 긋는 순간 이거는 두 가지로 좁혀지면 돼요. 뭐냐면은 의미적으로 because가 맞아? 혹시 뭐 though, although 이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 또 하나는 뭐예요? 또 하나는 because야, because of야. 요겁니다. 의미적인 거는 어쩔 수 없이 해석으로 좀 가야 돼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해석으로 가는 게 아니잖아. 지금 해석 안 하기로 마음 먹었죠? 그러니까 해석으로 가는 건 일단 뭐야? 넘기는 거야. 그리고 접점 문제는 눈에 보이죠. Our attention, 우리의 관심사가, 아, 우리의 관심의 주기가 주어, 특히나 어디에? 정치적인 관심사, 됐죠? 의 주기가 have been, 어, 동사 나왔으니까 A번은 괜찮아 보입니다. 됐죠? A번은 괜찮아 보이고 이때 이 뒤에 to, 자, 뭐야, irreparable deplete라고 나왔는데 일단 be 피피니까 수동태는 괜찮아. 뒤에 목적 없으니까. 문제는 to예요. 자, 우리가 흔히 문장이 나올 때 to 어찌고 저찌고 이렇게 나오면 하나 조금 기억나는 패턴이 하나 있죠. 누구야? to부정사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too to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뭐 할 수 없다. 뭐 대충 이런 느낌이잖아. 그죠? 보통 이 경우에 나올 수 있는 to에 밑줄 그어놓으면 이것도 여러 문제 중에 제일 유명한 문제가 뭐냐? 첫 번째는 짝이에요. 짝. 짝 문제. 어, 뭔 소리야? 요 놈이랑 나름 라이벌 구도를 구축하는 아이가 누구야? So that절이죠.
그죠? 얘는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뭐 할 수 없다. so that절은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뭐 하다. 그러니까 의미적으로 반대말 또는 아니면 여기에 캔낫이 붙으면 완전 동의어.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여, 여기에 짝을 맞춰야 돼. 즉 이 자리에 too를 쓸, 쓸 자리에 very를 쓴다거나 뭐 so를 쓴다거나 much를 쓴다거나 안 돼요. 당연히 안 됩니다. 짝꿍이 안 맞죠. 오히려 so 자리에도 마찬가지 똑같이 very를 쓴다거나 too를 쓴다거나 뭐 안 된다고 절대로요. 그러니까 이 짝 문제 일단 too에 밑줄 그어놨다. 그럼 짝 문제. 두 번째는 뭐죠? 두 번째는 too 사이에 형어명이야, 어형명이야. 이거죠? 이것은 so that절도 마찬가지죠. so that절도 짝, 그 다음에 두 번째 so 형어명이냐 어형명이냐 이거죠. 자, 둘 다 형어명이죠. 둘 다. 그죠? 자, 이 두 가지가 제일 유명해요, 실제로. 자, 근데 뒤를 보니까 형어명 구조는 아니야. 형어명이 나와 있는 구조는 아니에요. 어형명이 이게 보, 보통 나왔다면 빌런으로 이게 나올 텐데 전혀 아니니까 이건 아닌 것 같고, 그럼 뭐야? 아, 짝 문제일 수도 있겠다. 그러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해요? 어, 당연히 얘까지는 일단 쓰레기니까 지우고 어, 짝이 요거구나. 요거구나. 어, 끝났죠? 그러면 too to 부정사가 아니라 so that절로 가야지. 눈에 바로 보여야 돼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어, 요 that절이요. 얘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일 수도 있지 않나요? 그게 좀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그럼 이게 얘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라면 이 that절 이하는 반드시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so로 바꿀 이유가 없어요. so that절이 아니니까. 관계대명사니까. 근데 지금은 보면 no event가 주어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부사죠. A or B, A든 B든 간에 부사고 can ever again imprint 얘가 타동사. 그 다음에 itself가 목적어. 그 다음에 전명구. 그렇죠? 그러면 주어, 동사, 목적어. 아무리 봐도 완성이네. 완성 구조가 나왔으니까 요것은 이제 so that절이 확실하다. 여기에서 이 so that절의 이 that절이 부사절이거든요.
부사절이니까 이 that절 이하는 완성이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충분히 관계대명사 that이냐 아니면 so that절의 부사절 that이다. 이거 구분이 가능합니다. 뒷구조를 보고. 자, 됐어요. 나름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이것도 여러분들이 연습량만 조금 있었다면 금방 풀 수 있어요. 요거는 저처럼 연습이 많이 되어 있으면 저는 솔직히 이 문제는 영 점 일 초 만에 풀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게 그 문제인지는 모르니까 처음은 읽다가 읽다가 B번에서 to 보이는 순간 바로 that 찾았고요. that을 찾는 순간 뒤에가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사실은 안 봤어. 그냥 so that절이지 뭐 그냥 이러고 넘어갔어요. 그만큼 이렇게 자주 나오는 문제다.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난이도가 그래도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난이도 중상 정도로, 중에서 중상 사이예요, 이것도. 자, 육 번. 어, 이거 막 어, 어려워. 막 만약에 내용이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어쨌든 막 좀 어려워 보여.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 어찌고 저찌고 어찌고 저찌고 하다가 nor 나왔는데 이것도 틀리면 안 돼요. 아까 그 if절처럼 이것도 아무리 문제가 어렵고 구조가 그지 같고 내가 너무너무 힘들고 막 하나도 안 보이고 하더라도 여기를 보는 순간은 그냥 게임 끝나는 거예요. nor는 나오는 순간 반드시 뒤에 문장이 나오면 도치시켜야 돼. nor는 도치. 뭐 nor 왜? 이유가 뭐야? nor를 풀었으면 and neither가 되죠? 이럴 때 neither가 부정부사거든. 부정부사가 문장 맨 앞에 뜨면 도치시킨다 정도는 우리가 알죠. 그지? 그래서 너무 답이야. 이것도 어렵다고 못 풀 문제 아니에요. 뭐 헷갈릴 만한 거 없어요. 절대. 절대 헷갈릴 만한 거 없기 때문에 이거는 헷갈리더라도, 심지어 헷갈리더라도 B 보면 다 바로 나오는 거야. 이거는 정말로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문제는 다 맞아야 돼. 솔직히 여러분들이 공부를 정상적으로 제대로 했다면 이 문제는 다 맞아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누구나 다. 그러니까 정답 확률이 백 퍼센트가 나와야 되는 건데 그럴 일은 거의 없어요. 뭐 그건 알고 있지만 그냥 제 바람에. 자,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칠 번. 자, 칠 번은 틀린 보기 골라라 이거고요. 요거 이제 약간 변태죠. 이거는 틀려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변태기 때문에. 자, 뭐냐면 우리가 배수 비교를 할 때, 배수 비교급을 볼 때 배수사를 먼저 때리고 as as 또는 아니면 more than 이렇게 때린단 말이죠. 자, 요럴 때, 요럴 때 이 배수사가 twice가 되면 요 twice는요, as as랑만 가요. 변태예요, 그냥. 어, more than이랑 쓰면 어색해. 어, 약간 어색해요. 이- 이유는 twice랑 more가 약간 의미가 중복된다고 보여요. 그래서 의미 중복 그런 어떤 문제로 인해서 twice랑 more than은 같이 쓰진 않는다. 이거고요. 뭐 올해 나올 확률이 있겠느냐? 제 생각에는 없다고 봐요. 제 생각에는. 뭐 근데 변태 문제는 뭐 누구도 장담 못하는 거니까. 그러면 twice 말고 다른 애들은요. 뭐 three times 이렇게 몇 배, 세 배, 네 배, 심지어 two times도 있죠. twice의 또 동의어인데 two times 이렇게 쓰면 요때는 as as, 어, more than 이거 둘 다 됩니다. 뭐뭐 times로 가면은 뭐 상관없어요. 근데 twice만 as, 아, 그러니까 more than은 안 된다. as as만 된다. 요런 문법이 있는데 좀 변태다. 그래서 어쨌든 twice more than이 아니라 as much as 요렇게 가는 게 맞겠다. 나머지는 뭐 틀린 거 없죠. 네, 틀린 보기는 답은 A번. 자, 여기까지. 어, 칠 번 제외하고는 아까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번 그리고 어, 오 번. 이 번과 오 번은 아, 틀리면 안 되는 건데 원래는. 그래도 틀렸을 때 약간 아, 수긍도 안 가요. 사실은 저 입장에서는 수긍도 안 가는데 그래도 정말 실력이 없었으면 이 번, 오 번은 틀릴 수도 있겠다. 또는 아니면 실수가 좀 일어난다면 틀릴 수도 있겠다. 근데 나머지는 절대 틀리면 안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자, 그래서 제 바램은 일곱 개 중에 그래도 한 다섯 개는 맞아야 정상 아닌가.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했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곱 문제 중에. 자, 여기까지 하고 십일월 달에 다시 볼게요. 자, 남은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더 열심히 하세요. 어, 결과적으로 어쨌든 간에 누군가는 반드시 웃고 누군가는 반드시 울어요. 그게 내가 안 돼야 돼. 이해갔죠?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들 조금만 더 힘써서 공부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